핫바? 핫바 토스트. 아, 죄송해요.
내가 시킬게요, 알아서.
됐나요? 됐다. 아니, 너무 심한데? 아, 안 돼, 여러분. 뭐야. 아, 또 토하겠다. 됐나? 아니, 왜 안 되는 거야? 어? 아, 됐나? 아, 됐나? <laughs> 먹는 것 때문에 안 낀 거 아니에요. 안 돼서 안 낀 거예요. 됐다. 소떡소떡도 먹어야지 있어요.
응.
다 먹고 가야지. 옆에 미인. 두 개째 아니에요. 맛있는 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한 시간이면 도착해요, 이거.
아니, 맛있는 거.
사올까요?
아니.
편의점에서.
누가 사고 가야
아니, 내가 살게요. 언니 들고 있잖아, 지금. 뭐 먹을 거예요? 정해.
나는 콜라. 너 비락식혜 먹는 거야?
난 치킨 먹을 거야.
고마워. 되게 못 먹어요. 에휴. 어? 콜라 먹고 그럼 과하게 하세요. 아니, 히봉아. 이거 먹고 이거 남겨주면 안 돼?
아, 두 개 줄게. 언니 조금 남겨줘야 되네.
하나만 남겨줘.
두 개 남겨줄게.
나는 소떡소떡 먹고 싶단 말이야.
응, 알았어, 두 개 줄게.
고마워. <laughs> 아, 나 남겨줘?
남겨줘.
아, 알았어. 먹고. 어. <laughs> 근데 빨리 먹자. 좀 바꿔 좀 먹자. 오케이. 응? 아니, 소떡소떡 맛있잖아. <laughs>
맛있어서 짜증났어, 지금?
왜 뺏어 먹냐 그래서. 맛있지, 이거 맛있는 거 아니까 뺏어 먹은 게 아니라 남겨달라고 했지. 나 좀 먹어야 돼. <laughs>
좀 싫어. 그냥.
입맛. 진짜 입맛 없어요.
진짜 별로야, 이거.
아, 진짜로 오늘 입맛 없어요.
먹어봐, 양파 냄새 나.
양파 안 들어갔다. 진짜 안 들어갔다.
진짜 안 먹어.
들어갔으면
혹시 들어갔으면 나 또 이제 달맛이 안 되는 거죠?
물어볼게.
아니, 이렇게 먹어요. 나 안 먹을래.
내가 먹어볼게.
매운탕을 맛있게 먹을래.
응?
매운탕을 맛있게 먹어.
응. 내가 맛있게, 아니, 맛있게 아니라 내가 먹어볼게.
입맛 없는데.
아, 소떡소떡 존나 맛있어.
그만 먹어, 언니.
소떡소떡 존나 맛있어.
아니, 그거 먹어야 된다고.
하나만 더 먹자.
매운탕. 안 먹을래. 나는 매운탕 먹을래.
입맛 없어요. <laughs> 아니, 오늘 김배님이 계신 곳에 매운탕이 유명한 데가 있대. 그래서 이제 선물도 드리고 매운탕 같이 먹으려고.